오늘 얘 뽑기 해보겠습니다. 그냥 레피만 깔게요, 오늘은. 레어 노든 얻어버리고 여기서 중복이 나오는 건 진짜 말도 안 됩니다. 스파크 없고요. 와, 사기캐 노노 드디어. 진짜 얘 한 번도 안 써봤거든요. 계정 여러 개 있어도. 논스파크, 요이치, 얘 논스파크요. 아우라, 신캐들이 다 너무 오래 걸려요. 또 없습니다. 깜짝아. 시토리유. 오, 떴다! 떴다! 아이월츠 이거, 어, 잠만. 어? 안 좋은 것 같은데요? 아, 운슈대가 떴는데 안 뜬 느낌? 기분이 나쁘다. 아, 노노는 써야 돼요, 진짜. 원래 저 캐릭터 안 쓰거든요, 진짜? 근데 만약에 노르 또 나온다 갈 거예요. 뭐야. 셀기꾼. 저는 갈아버립니다. 이거 찐이에요. 아니, 진짜 아이얼츠 아까 뭔데요. 아, 노노는 써줘야죠. 어느덧 마지막 장이네요. 노룬이죠? 갈아야죠? 얘 북에 까겠습니다. 자, 메르크 스토리아 똑같이 열 장 깔 겁니다. 자, 와, 너무 푸짐하게 후 등장. 후. 아니, 쇼츠도 만들어야 되는데. 아, 참. 아니, 왜 다 떠있는 애들만 나오죠? 이거 적으로 치면은 떠있는 적 세럼. 두 대가 동시에 돌아가고 있어가지고. 스파크 없죠? 노노!
양, 양측 다 푸짐히 받, 받아가고 있어요. 후. 없죠? 올가미. Yes. 올가. 미. <laughs> 아니, 본계에서, 아니, 잠깐만. 아, 이게 본계죠. 부계에서 아이오에이치 뽑은 그게 이상했던 거예요. 네 장만에 무시레가 나올 리가 없었잖아요, 애초에. 후가 또, 아니, 이 계정은 왜 이렇게 중복이 많죠? 아니, 스파크 뜨고 무시레 나오는 게 그게 제일 깔끔하고 베스트일 것 같은데 오시케네요. 아니, 왜 얘가 더 길어지죠? 티켓은 딴 쪽이 더 많았는데? 아, 이상하다? 아, 뭐야. 알로이스 천사를 날려버린다. 얘 진화하면 사람 되는데. 저 봤어요. 아, 역시나 스파크 안 떴고. 아, 레이. 아니, 에반게리온 레이나 주세요. 아, 근데 에반게리온 레이는 진짜 사기예요. 근데 근데 메르크 레이는 진짜 안 좋아요. 환장 또 열한 장이에요. 아니, 뭔가 대빵이어서. 아니, 소빵보다 대빵 보니까 진짜 이상해요, 느낌이. 진짜 그 공포감과 압박감을 아십니까? 아, 진짜 태블릿 해본 사람들은 알아요, 이게 얼마나 공포고 대빵인지. 비둘기, 알로이스. 아니, 슈퍼레어 같은데 레어네요? 세럼. 근데 어쩌면 여기다 레티 쓰는 건 아닐 수, 오, 노노. 이게 노노 진짜 이 계정에선 진짜 무조건 삼진 가야죠, 진짜.
칠봅. 아주 다 칠봅에서 칠학의 울슈레가 나온다면? 아, 뭐야. 아, 세넘이면 아니죠. 세넘은 엠피도 뭐야. 저 언제 이렇게 엠피 부자 됐어요? 아니, 근데 엠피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으니까. 아, 레이. 광정기병 레이나 에반게리온 레이를 주세요. 이런 거 필요 없고. 아니, 근데 진짜 그 아이오에이치가 좀 이상했던 것 같아요. 아, 셀기꾼 일 인자 등장이요? 여러분이 생각하는 최고의 셀기꾼은 누구인가요? 아, 시토니오! 아, 옛날에 이거 제가 물슈레보다 더 가지고 싶어 했던 캐릭터인데요. 와, 요즘에 땡기는 거는 코넬리아. 아니, 근데 이게 출연율이 오 퍼센트에서 이제 또 나누기 돼서 영 점 몇 오 퍼센트쯤 아, 또 갈아요. 그래갖고 이게 진짜 후 마음 같아서는 그냥 호, 코넬리아 가지고 싶은데 마음대로 안 되네요. 아니, 뭐 타이텐키 신캐라던데 뭐 걔는 잘 가시고. 아, 엑스피로 갈게요. 엑스피가 너무 없어갖고. 뭐야. 아, 얘는 삼 분이 나갔어요? 아, 뭐지? 아, 뭐지? 마무리로 와, 쭈르르륵 받아주겠습니다. 어, 뭐야. 다 받았네요. 여러분들, 이게 무얼 위한 거였는지 아시나요? 얘를 위해서요. 뭐야, 여기 아니잖아. 아니, 뭐야, 여기 아니잖아. 어, 스파크 없고요. 어, 망했습니다. 아, 내 양분. 내 양분이요. 아이월츠. 아, 뭐야. 셀기꾼인데요? 아, 얘도 셀기꾼.
뭐야? 와. 아, 잘못 눌렀다. 다 들어와. 아, 시토리오 간지거든요? 아, 배경. 예, 여기까지입니다.